주시면 되는데, 괜찮으시다면 좀 지금 미리 오신 분들은 앞쪽으로 먼저 앉아주시면 나중에 오신 분들이 뒤에 앉으시기에 편할 것 같다고 네, 목사님이 꼭 이 광고를 해달라고 <laughs> 하셔서, 그래서 여러분 괜찮으시면 좀 예배 앞자리로 여러분 초청합니다. 그래서 어, 뒤에 많이 오시게 되면 막 다 붙어서 앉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괜찮으시면 앞에 자리를 이렇게 그 표지된 부분부터 채워주시면 우리가 그 마크된 데 이렇게 앉으시면 되는데요. 그걸 다 앉아도 지금 한 오십 자리밖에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한, 어, 하나님 찬양하면서 어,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찬양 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주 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하늘 위에 주는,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잘 지내셨죠? 네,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하늘 위에 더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왜 이곳에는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으로 임재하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그 주님을 사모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유혹 시험 함께 찬양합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나의 힘으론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위축이 되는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삼 절 찬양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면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보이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내 안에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네.
역사하고 계시 사망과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이십니다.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그 주님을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하나님께 속한 것이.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믿음의 눈을 들어봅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그 주님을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으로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하나님이 전쟁을 나에게 맡겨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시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말씀하십니다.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로 머무소서. 주의 향기 머무소. 우리 창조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주의 백성들 일으키시옵소서.
택하신 주의 일으키어
우리가 머무는 이 땅 고치소서.
이 땅을 고치소서.
주의 크신 능력이면 가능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합니다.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성령의 기름 부어 주 이 시간 임하소서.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향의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향기 머무소. 열방의 통치자십니다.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게 하소서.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주의 약속 때문에, 신실한 주의 약속, 주의 교회 우리는 승리함을 알게 하소서.
교회는 승리하리.
아멘. 주여 우리를 돌아보소서. 주를 돌아보사 강건케 능력케 하옵소서.
강건케 하소서.
연약함이 모두 벗어지기를 원합니다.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승리 승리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향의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의 향기 머 우리 목소리를 다하여 영광 영광
영광
하나님 영광, 이곳에 충만한 영광, 온 땅에 가득한 영광을 높입니다.
영광 영광
만유에 계시는 하나님 영광, 우리 위에 임재하시는 영광, 우리를 회복해 하실 영광을 찬양합니다. 한 번 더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사도신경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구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주님께서 능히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심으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안에 있는 믿음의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나눔이 너무나 소중한 것임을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성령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번 사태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특히 코로나 사태로 국가와 국민들이 교회를 주목하고 있고 마귀는 교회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있지만 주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를 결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항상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늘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마귀의 간계를 무너뜨리고 주님의 나라를 회복하고 확장시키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만이 모든 문제의 해답임을 믿게 하시고 오직 빛이 되시는 예수님의 임재를 통하여 세상 주관자와 어둠의 영을 몰아내어 마귀의 일을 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앞 북촌 마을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고귀한 사랑을 마음에 품고 이 땅의 영혼들 앞에 주님의 마음으로 계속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것 같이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주님의 긍휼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죄의 종으로 상처와 한으로 묶여있는 저들의 강팍한 마음을 풀어주시고 주님을 영접하고 죄에서 해방되는 놀라운 축복과 구원의 열매가 풍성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상은 말세가 되어갈수록 음란과 패역한 세대가 되어가고 점점 더 죄악으로 충만한데 다음 세대들은 믿음이 연약하여 이 험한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합니다. 이들에게 오직